감사합니다. 네. 아, 뮤지컬 영웅 아, 시즌 세 번째였습니다. 어, 시즌 세 번째는 이천십일 년 구월부터 어, 지금까지 약 한 칠 개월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했습니다. 어, 구월 달에는 뉴욕에 있는 링컨 센터에서 공연을 했었고, 그 다음에 어, 국립극장 그리고 이곳 예술의 전당에서 함께했습니다. 어, 우리 공연을 하는 동안 어, 지금 여러분께서는 저녁 공연을 보셨지만 어, 지금 낮 공연까지 열심히 안중구를 소화해 주신 조휘 배우를 이 자리에 소개하고 에, 어, 아무래도 그, 어, 어, 굉장히 그 하고 싶은 얘기도 있을 것 같고 해서 어, 마이크가 없는 관계로 어, 제 마이크를 잠깐 빌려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예, 예, 성화 형님 덕분에 너무나 예, 곁에서 많이 보고 배우고 좋은 역할 할 수 있었습니다. 안성화 선배님 너무 감사드리고 지난 여름부터 같이 함께했던 우리 배우 스태프들 너무나 사랑하고 감사합니다. 무엇보다 이 영웅을 아끼고 사랑해주시는 관객 여러분들이 진정한 영웅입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어, 어, 모름지기 이제 막공은 그 많은 여러분들을 소개하게 돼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. 어, 조금 늦게 귀가를 하시더라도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정말 너무너무 어, 이 자리에서 소-, 소개해드리고 싶은 여러분들이 많지만 어, 무엇보다도 어, 우리 영웅이라는 공연을 만들어주신 에이콥 인터내셔널의 모든, 모든 여러분들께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아, 그리고 어, 이 작품의 우두머리신 어, 우리 윤호진 대표님 정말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자, 어, 그리고 일일이 다 소개해드리지 못하는 우리 스태프 여러분들 정말 너무너무 사랑합니다. 어, 여러분 덕택에 우리 뮤지컬 영웅이 너무너무 어, 아름다워질 수 있었습니다. 우리 스태프 여러분, 어, 이 뒤에서 고생하신 여러분들 위해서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뮤지컬 영웅은 여러분들의 박수, 그리고 여러분들의 환호성, 그리고 여러분들의 눈물, 여러분들의 관심을 끝까지 잊-, 잊지 않겠습니다. 어, 저희가 다른 공연을 하든 다음에 뮤지컬 영웅을 다시 하든 여러분들의 그 아름다운 관심 덕택에, 어, 항상 살을 찌우는, 어, 그런 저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고맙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